자, 이번엔 공통 부분이 있는 4차 방정식을 한번 풀어볼 거야. 우선 공통 부분이 있으면 치환을 해주자. 그럼 여기 x, 여기도 x로 둘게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니까 4, 9, 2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그럼 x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x 플러스 2는 0이야. 자, 그러면 얘가 0일 수도 있고 얘가 0일 수도 있잖아. 자, 그럼 우리 치환했던 거 다시 넣어볼게요. 그럼 첫 번째, 지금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일 수도 있겠지. 그럼 이걸 다시 인수분해 하는 거야. 그럼 x가 4거나 또는 마이너스 1이겠지. 자, 여기서 양근은 얘겠죠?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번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. 얘가 0일 수도 있으니까. 그럼 여기도 2, 1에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? 이때 근은 x는 2 또는 1이야. 그럼 여기서 양근은 둘 다 되죠. 따라서 양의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4 더하기 2 더하기 1이니까 답은 7, 3번이 되겠지? 자, 이 문제도 공통 부분이 있으니까 치환을 해서 풀 거야. 자, 이 4차 방정식에서 모든 실근의 곱, 모든 허근의 합을 구해달라고 했어. 그럼 일단 이렇게 생긴 부분 똑같죠? 이 부분을 이제 치환을 한번 해볼게. 그러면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1은 0이니까 x제곱 플러스 2x인데 여기 마이너스 5x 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1의 제곱은 1인데 뒤에 마이너스 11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10은 0 되겠지? 그럼 2, 5, 10이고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는 0이겠죠? 얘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지금 치환한 부분 다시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, 이 부분이 0이 될 수도 있고 이 부분, 그치? 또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5가 0이 될 수도 있겠지. 일단 두 식 다 인수분해는 안 되고 있고 일단 실근, 허근을 가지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볼게. 그럼 첫 번째 식에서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8이니까 0보다 작네. 여기서 허근을 갖네. 근데 문제에서 허근의 합을 b라고 할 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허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? 자, 그 다음에 밑에 두 번째 거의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이렇게 되겠지. 얘는 양수네. 자, 그러니까 얘는 그냥 실근을 가질 거야. 자, 문제에서 모든 실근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5가 되겠지. 문제에서 b 마이너스 a를 하라고 했으니까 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 플러스 5. 그래서 4겠죠? 그래서 답은 5번.
자, 이 문제는 풀기 전에 이거 하나만 좀 보고 갈게. 자, 이렇게 계수가 모두 실수인 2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이렇게 알려줄 때가 있어. 근데 너네한테 알파, 알파, 바, 베타, 베타, 바를 더해달라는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제 알파, 베타를 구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되거든. 근데 계수가 실수인 2차 방정식에서 두 허근을 알파, 베타라고 알려줬으면 얘네들은 켤레근이야. 그래서 알파 바가 사실은 베타인 거고 베타 바가 사실은 알파인 거야. 그래서 예를 들면 하나의 근이 2 플러스 3i라고 알려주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2 마이너스 3i라고 쓰잖아. 그런 거랑 비슷한 맥락인 거야. 단지 그거를 너네 헷갈리게 하려고 알파랑 베타라고 전혀 다른 문자로 알려주니까 너희가 이제 이 부분을 풀 때 막히거든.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 꼭 알아두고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. 우선은 공통인 부분이 있으니까 얘도 치환을 할 거야. 그러면 x 플러스 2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는 0. 지금 이 부분을 치환한 거예요. 그럼 x제곱 플러스 x, 그다음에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6은 0이라고 해볼게. 그럼 2하고 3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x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x 플러스 3은 0이 될 거고 이때 얘가 0이거나 혹은 얘가 0이겠지. 자, 그럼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이라고 하면 이거는 인수분해가 바로 돼. 그러니까 얘는 당연히 실근을 갖겠지? 혹은 인수분해가 바로 안 될 경우에는 판별식으로 한번 살펴보면 돼요. 자, 그럼 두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은 0. 자, 얘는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판별식 한번 써볼게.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를 하면 0보다 작네. 그럼 여기가 허근을 갖게 되는 거야. 자, 여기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이를 알파, 베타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을 구해달라고 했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알파, 알파, 바, 베타, 베타, 바 저걸 다시 써볼게. 알파, 알파, 바 더하기 베타, 베타, 바. 자, 우리 알파, 바는 아까 베타라고 했었죠? 그럼 알파, 베타로 바꿔서 쓸 수 있고 베타, 바는 알파라고 했으니까 또 알파, 베타라고 할 수가 있지. 결국엔 이 문제는 이 알파, 베타만 구하면 되는 거야. 알파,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 이 식에서 두 근의 곱, 알파, 베타가 3이죠? 따라서 답은 6이 되겠지. 자, 702번. 다음 방정식에서 모든 실근의 곱을 구해달라고 했어. 그럼 우선 근을 구하기 전에 얘를 좀 인수분해하기 쉽게끔 우리가 고쳐줘야겠지. 우선은 공통 부분이 생길 수 있게끔 둘둘씩 한번 묶어보자. 이렇게 한번 묶어볼게요. 그러면 x하고 플러스 지금 마이너스 1하고 5를 먼저 해볼게. X제곱 플러스 그럼 4x 마이너스 5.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21 하고 플러스 55는 0이겠지. 그럼 여기서 x제곱 플러스 4x를 치환을 하면 x 마이너스 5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1 플러스 55는 0이 되겠지? 그럼 이때 x제곱 마이너스 26x, 그 다음에 21하고 5를 곱하면 105니까 105에다가 55까지 더하잖아. 그러면 플러스 106이겠지. 아니, 160이겠지? 160은 0. 그럼 얘는 인수분해를 어떻게 해볼까? 10하고 16 되겠다. 요렇게. 그럼 얘는 x-10, 그 다음에 x-16은 0이겠지. 마찬가지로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면 되니까 첫 번째, 자, 아까 치환했던 거 다시 써줄게요. 그럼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0이 0이거나 혹은 두 번째 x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6이 0이거나. 자, 그럼 우선 여기서 실근 1 어느 식에서 갖는지를 봐야 되는데 우리 또 이거 하나만요. 우리 판별식 쓸 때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큰지 작은지 같은지를 하잖아. 이때 이 ac 부분 있지. 이 부분이 0보다 작다면 얘는 무조건 실근을 가져요. 왜냐면 b를 제곱하면 어차피 양수잖아. 이때 ac가 음수라면 거기다 마이너스 4를 곱했을 때 무조건 양수가 되지. 그렇기 때문에 a 곱하기 c 부분이 음수라면 얘는 무조건 실근을 갖거든. 서로 다른 두 실근을. 그러면 이 부분도 볼게요. 여기서도 지금 AC 부분이 첫 번째에서 마이너스 10이지. 그럼 얘도 실근을 갖고 두 번째 부분에서도 AC 부분이 마이너스 16이지. 결국엔 얘는 둘 다 실근을 갖는 거야. 그럼 모든 실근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식에서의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10이고 두 번째 식에서의 실근의 곱은 마이너스 16이 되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10 곱하기 마이너스 16을 할 거니까 답은 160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.